서포 쓰레쉬인가?
공, 공 쓰레쉬는 뭔데?
서포, 서포 쓰레쉬인가? 서포 말파인가?
설마 top 쓰레쉬?
집공의 힐을
이건 top 쓰레쉬인가?
재밌네.
야 근데 근데 저거 저거 좀 아프다.
서포실 것 같다, 그래도. 어.
아라는 듯 아프다 저거. 이 이 풀 차징 평타 맞으면 너 피 막 한 칸 반씩 나가고 그럴 수도 있음.
퍼.
아, 그럼 피, 피 뚝뚝 깎이잖아.
아 아라는 두셈.
난 제약 같은 거 정말 못 참아.
쓰레쉬가 올 것 같기는 한데 모르겠네. 누가 올지. 어 이건 좀 존나 미스테리다. 아니 이거 top 쓰레쉬에 아니 아니 뭐라는 거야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top 쓰레쉬 서포 파이크 미드 말파 같은데? 야 저 파이크 그냥 서포 어우 서포
골치 아픈 미니언
오, 저 버려야 되나?
쓰레쉬네?
버려야겠지?
상황만 말고
나 그쪽에 없어가지고.
살았어 살았어.
Q에는 이속 증가 버프가 있습니다. 내 전별.
야 이거 누가 렌즈로 바꿔라. 렌즈로 바꿔서 지워라 이거. 아무도 안 지워져.
가야지.
아, 나, 내가, 내가 렌즈로 바꿔? 해야 잡을 수 있어.
네가 바꿔도 되고 안 바꿔도 되고. 뭐야 너 선불하게? 다오나?
지켜야 할 규칙은 단 하나.
아 늦었어 늦었어. 지금 가지마. 너 지금 가면 늦어.
적을 살려보내지 않는다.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저씨, 에이씨,
아니 뭐 아니 뭐 요즘에 점화강타가 유행이야? 왜 다 점화강타야?
내가 저망 타네?
저래놓고 점멸 없이 포지셔닝 못 잡아서 죽을 거면서?
사일러스라는 것도? 모르겠다.
사일러스.
아무도 아니고?
아니 근데 사일러스가 정글이 뭐 그렇게 센 편이 아니잖아. 내가 알기로는 센 편이 아닌데?
내가 일하는 건 다 대의를 위해서야.
쌤,
약하지.
어. 초 근데 점화강타는 초반에 이제 교전에서 이득을 가져가겠다는 건데 사일러스는 어차피 사일러스라서 이득을 못 챙길 것 같은데?
약해서 점화든 거 아니야?
그건 뭐지?
모르겠네.
모르겠다. 하는 거 보면 알겠지.
그냥 일게임이니까 남들 다 하는 거 한번 보고,
잘 만든다고.
어, 서포 쓰레쉬 맞다.
어? 좋아 보이는데? 한 거 아니야 그냥.
용기는 가상하네.
뭐 그렇게 생각합시다.
음, 음, 그런갑다. 또 유튜브에 뭐 점화강타 이거 지금 못 막습니다. 뭐 이런 거 이런 제목으로 하나 올라왔나 보지.
어, 그렇지 그렇지.
씨발 뻔하지.
아주 높게 봅니다, 그 확률.
무빙! 하하 이 자식아.
사일러스.
이것이 무빙이라는 것이다 알아?
난 혼자가 아니야.
You know what I'm saying?
그 편이 모두에게 나을걸.
너 거기 숨어있지 마. 화나니까. 미안. 아, 너 좀 아프구나. 야 타곤산. 그렇지. 타곤산 빨리 터뜨려. 타곤산 터뜨려. 빨리 터뜨려.
첫, 방금 첫 라인에서 틀으라 그랬는데, 그냥 타임이 안 나와서.
됐어. 사실 타곤산 첫 라인에서 터뜨려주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해.
친구는 사귀러 보는 거 아니야.
그치.
오! 무빙 개쩔었다.
그 근접, 그거 먹는 게 베스트긴 한데, 솔직히 먹기 힘들어.
어, 야, 초반에는 조금 맞아도 그냥 초반에 그 근접 미니언 막 맞고 뒤질 것 같다 이런 거 아니면은 그냥 쳐서 먹어주는 게 좋아.
그치. 지금 한 개 있으니까 대포에 생각하고 있어요.
음,
알겠나?
음, 그렇지. 왜냐면 초반에 그걸 빨리 먹어야 두 번째 라인도 지우고 이제 leveling을 하는 거니까.
그렇지.
방금도 선일에 물이 뺏겼으면은 우리 둘 중에 한 명 죽었어.
큰일 날 뻔했어.
어.
진작 도망쳤어야지.
이게 bottom에서 선이랩이 굉장히 중요해요. 불리한 상성도 뒤집을 수 있는 게
맞지.
그죠.
선이랩이야.
매우 중요해요. 항상 가져가는 걸 노력하도록 합시다.
그게 맞지.
어, 우리 파이크 너무 잘 끌어.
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야. 누구도 뭐라 할 수 없.
잘 끌려주는 게 아니고?
아, 우리 미니언 너무 잘 끌려.
아,
무빙 안 친다니까.
미니언은 킹정이지.
긴장이지.
원래 이런 거 캐틀일 때는 포탑까지 쫓아 들어가서 그렇지 안 끌리고.
낡아 빠진 방식은 안 통하는.
자, 상대 정글 사일러스 위쪽, 위쪽이겠죠?
생각인데.
평타 그랩 없는 거 아닐까?
사인 안 보이는데?
과연 쌀
난 이런 상황이 좋은데
그러니까 사일,
정글 쌀 jungling이 워낙에 느려가지고.
적들은 그렇지 않겠지.
아 맞아. 근데 그건 그래. 사일 jungling 존나 느려서 jungling 하고 있을 거야 지금.
이몸 다시감.
이몸 등장!
빠빠라빠빠빠빠.
바보가 아니라면 겁 좀 먹었을걸.
어허, 미니언 먹지마. 녀석. 먹지 말라 했지 내가. 넌, 넌 통지야 임마. bottom 가서 킬이나 먹고 오렴.
뭐라고?
랜턴을 여기
<laughs> 뭐 이 자식아? <laughs>
차가운 칼
새끼 존나 잘 큰 애쉬가 궁, 평, Q, W 차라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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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녹아봐야 정신 차리지 아주.
어, 야, 사이 bottom.
쌀 bottom
확인.
가고 있는데 좀 느릴 것 같아.
이러면 점멸로 뺀다. 아 이게 내가 끌려?
겉모습이 위협적이면 실력도 위협적인 게 좋겠지.
어,
뺄 수 있지?
아 씨발 까비.
까비.
아 살 수 있었는데.
맞다.
야야야 탈, 야 타리가 너 빼야지.
가까이 죽네.
너 왜 들어가?
안 죽을, 줄- 아, 들어갈 때보단 덜 뺐는데 안 죽을 줄 알았어.
아이씨,
이젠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.
거기서 씨 픽살이만 안 났어도.
절대.
음,
아 사이로네. 아 애쉬 이 킬이네. 개빡세겠네 이제. 아니 라인 밀어놓고 시야 안 잡은 게 컸다. 원래 케이틀린은 라인 이렇게 상대 포탑에 박으면은 붙어가지고 견제해야 되거든?
개,
그러니까 너 라인 밀고 뒤로 빼지 마. 이제 베인은, 베인은 뒤로 빼도 되는데 캐틀은 뒤로 빼는 거 아니야.
아,
캐틀은 라인에 포탑 안에 상대 밀어넣고 어 아니 평- 라인 꼬라 박아놓고 그냥 거기서 애들 말려 죽이는 거야.
아니, 완전 꼬라 박아놔야 되잖아.
캐틀은 그렇게 해야 돼.
그렇게 자신만만해하는
음,
캐틀한테 당해봤으니까 알 거 아니야 전판에?
다
개,
치.
고
갱승.
어 뭐야.
정글 부르지 마.
이건 파이크라서 졌다 상대.
인간은 상대꾼
진짜 이거 파이크라 졌다.
다
다른 미드였으면 잡았는데. 위로 올라가지 마. 내려와.
아, 용, 용 괜찮냐? 여기,
아니 그냥 가서 밀어 가서 밀어 그냥 라인.
그런 거 그런 거 그런 거는 오히려 안 가주는 게 나 몰용하는 거잖아.
울용은 아니고 들켰어.
얘 몰용 되냐? 요거, 요거 있는데?
안 들켜. 그거 안 들키고 오는 법 다 있어.
응?
킹코드 널 통제하지
들켰는데.
아 그래?
못했어.
나는 나는 모르는 방법을 넌 알고 있어.
뭐야? 그냥 그냥 당당하게 가서 친 거였어?
아, 이렇게 돌아간 거였구나.
어. 그냥 아니 그냥 저 위로 걸어왔는데.
네.
아하.
아하.
그거는 몰랐네? 오.
어, 대단한 뭔가가 있지는 않습니다. 아이씨 왜 이렇게 오늘따라 벽공을 많이 하지?
심판대 앞에서 균형이 무슨 소용이야.
난 쓰레쉬 그랩은 다 피하고 있긴 한데. 아 아까 그 저기 싸울 때 안 끌리기만 했어도. 아 웨이브 크게 만들어서 가야 되는데. 나와봐 나와봐.
마법도 좋지만 더 좋은 건 무기지.
와딤.
아까 방금 막았었어. 핑화야?
아니 그냥 와드.
아, 오케이.
날 막겠다고? 뭐 용기는 가상하네.
이런 식으로 계속 상대 툭툭 치면서 원래 이거보다 더 압박해야 되거든?
아,
근데 미니언
다 라인을 밀고 있구만.
미니언이 없어가지고.
미니언이 안 밀려서. 또 왔다. 또 뭐 왔다.
정신 바짝 차리라고.
쭉 빼, 쭉 빼.
아,
근데
피식이 되게 많네, 생각보다.
이런 거 저거 뻔히 보이는 거 당해주면 안 되는데. 시야 보였을 때 죽어주면 안 돼.
들어갔고,
파이크 내려왔다? 여기서 견제하고 있었거든? 올라오네.
누나 이거 bottom 한번 노려볼래? 저거? 애쉬?
내 방식대로 할 거야.
쟤 나 잡으려고
신속하고 무자비하게.
잡혔구만, 이거.
세상에
직선으로 오지. 그냥 여기서 이렇게 해서 눈덩이 굴려서 오지.
내가 오고 있었어도 넌 죽었을 것 같은데.
일단은,
뭐 그것도 맞는 말이긴 한데.
죽어.
규칙이 없는 균형, 그런 건 필요한 사람이나 지켜야지.
아 힘들구만.
생각외로 너무 말렸네. 애쉬가 사 킬인데?
적도 많고 갈수록.
하... 라인을 모아서 안 가지네. 이번 판은 어떻게? 왜 이럴까? 진짜 안 모아서 가도 되긴 되는데.
갈 만한 데가 top밖에 없어. 다 라인 밀고 있었어.
음, 그래.
난 혼자 다녀.
저 뭐냐.
그 편이 모두에겐 나을걸.
편하네.
선우야, 이거 가까이 애 쌀 여기쯤 왔을 때 갱 피할 자신 없으면 와드를 멀리 박아, 멀리.
잠깐만. 아,
멀리서부터 보이게. 원래 그렇게 하는 게 맞는데
친구나 사귀려고 온
약간,
이제 뭐 그냥 뭐
거 아니야.
아니, 좀 너무 멀어지는 걸 꺼려가지고.
아니 라인에서 멀어져도 돼. 라인에서 멀어져도 되는데 우리가 안 잘리는 게 중요한 거지. 라인에서 잠깐 멀어지는 거 상관 그 정도로 안 죽어 나.
오케이.
차라리 와드를 박을 땐 멀리 바꿔, 멀리.
금방 끝내주지.
네가 네가 아 여기서부터 보면은 안 당하겠다 싶을 정도의 거리에다가 와드를 바꿔.
넌 죽고 이게 바로 균형이지.
사일러스.
응.
야, 애쉬 올라간다.
나 뺄까? 잡아서 가지고. 조심해라. 그 사일러스 내려가니까.
음.
마법처럼 해치운다는 건 아니지.
자, 바빠.
무빙. 저런 뻔 저런 뻔한 거 걸려주지 말고.
아니, 이런. 안 나오네?
때가 왔군. 어디 한번 해보실까?
아, 벌써부터 주도권이 이렇게 없어지면 조금 곤란한디.
사일러스가 있는 것 같지.
야, 이거 다음 공임 생기면은 현상금 따야겠다, 저거.
그림자의 관인의 어머니지만 난 어머니와 달라.
잘.
한번 굴리고 딱히 뭐 잡을 생각은 아닌데.
파이크 미야, 파이크 미야.
음.
시야 잡아야겠어.
아래쪽으로 사, 아래쪽으로 사줬거든? 어. 저 따라가줘야겠다.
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.
확인.
누구도 뭘 할 수 없지.
아, 살지.
아, 뭐 왔지?
사일러스 대기 타고 있었는데 왜 거기 있냐?
이거, 씨, 할 수 있냐?
죽었네.
아,
내가 막고 있었는데 왜 거기 있지?
너무 무리했네.
날 빠진 방식은 안 통하네.
아, 아, 힐이 빠지는데 쓰리실인지 애실인지 모르겠다.
아씨,
뭐해? <laughs> 친구야, 내가 힐이 없는데 너 앞에 그렇게 대기 타고 있겠니?
뭐야, 쟤.
좀 그건
되지도 않는 생각은 갖다 집어치우렴.
아, 씨, 저거, 저걸 못 잡아?
예.
나이스.
어허, 좋았다.
그래, 복수는 화끈해야지.
이게 원딜이지.
카마를 쓸지 단검을 쓸지
어허, 에이.
어허이, 에이.
이발 되지도 않을 거 하지 마라.
조심해라, 사일러스 있으니까.
나 사일러스.
아, 알아. 사일러스 돌아온다. 밟는다.
와, 저걸 안 밟아.
오, 아파! <laughs> 어, 저,
와,
교만하게
저 잡혔겠는데? 어, 끝. 어, 씨, 좆될 뻔했네.
사이온.
저걸 안 밟네? 저 틈 사이로 지나가네, 씨발.
어, 큰일 날. 그니까, 저 틈 사이로 지나오네.
한 명.
아, 딱 밟을 줄 알고 대기하고 있었는데 그 새끼.
어,
파이크, 파이크 여기 있었다.
어, 뭐라고? 아니, 파이크 공 없어도 괜찮아.
어, 아, 아,
네가 막으면, 네가 막으면 돼. 너 있으면 안 오지.
저 찐따야, 아직.
어, 혼자, 혼자 있을 때 나오는 거지.
티아멧에 턴나가 나와가지고. 궁도 지금
아, 다행이다. 어느 정도 복구가 됐어요. 어느 정도 복구가 되긴 됐어요. 인피 나오나? 나온다.
제약 같은
오케이.
인데?
안
일 코 나왔잖아, 이제.
나간다.
나오네, 씨발.
미드.
어, 확인. 나, 나 궁이 없어.
여기냐?
아, 까비.
아이씨, 저 미친 파이크나 하여간.
쟤 잡기 힘들어. 너무, 너무 기 많아가지고.
맞아. 저것 때문에 미드로 쓰는 거잖아. 옛날엔 더 사기였지. 라인 클리어도 존나 빠르고 로밍도 존나 좋고.
전쟁은 지저분해야 해.
진짜.
근데 뭐 얘 너프 전에도 라인전은 쓰레기였다는 사실. 라인 푸시가 빠른 거지 라인전이 좋은 건 아니었지.
쓰레쉬가 동시에 갖고 있다.
뭐 하고 있다고?
자,
쓰레쉬가 용쪽에 제어와드 박아놨어.
아,
젊음과 신념.
음, 그런 브리핑 나쁘지 않아.
좋은 브리핑이네요. 딜 들어가는 게 심상치가 않은데?
어, 무빙? 그렇지.
지키라는 규칙은 단 하나.
쌀, 쌀, 쌀.
적을 살려보내지 않는다.
몇
쌀 내공 뺏어갔다.
눈 굴러가요.
나이스. 나이스 텔. 아, 근데 쓰레쉬 못 잡은 게 살짝 아쉽네.
아깝다. 씨, 저거 아쉽다. 기가 막히게 쳤는데. 이거 먹어야.
잘 도망가.
<laughs> 도망 잘 가.
덤비기라도 해봐.
top은 찢어 넣네, 그냥. 응.
야, 그니까 야, 말파 정신 못 차렸냐 쟤? 어디 갔냐?
이거 문화 이유겠는데?
겉모습이 위협적이면 실력도 위협적인
쓰레쉬 내려오고요.
플래시 왜 오지? 도망가자.
말파다 말파.
말파도 있다. 말파 궁, 있- 궁 있나?
있겠지?
쟤 뭐야?
아, 난 궁이 없는데 일단.
아, 씨발 살려줘. 아!
아, 이건 씨.
잘 가고. 하나라도
말,
인간은
사.
말파 노궁, 애쉬 노궁, 애쉬 노궁이에요.
애쉬 애쉬 애쉬.
애쉬 노궁이야, 죽여버려.
야, 죽어!
별거 없는
나이스. 어?
야, 킬 좀 하나만 줘라.
먹었.
<laughs>
선우야, 그 애들 피 많을 때는 그냥 평타 안 쳐줘도 돼.
킹코우도 날 통제하지 못했어.
그냥 애들 킬 먹으라고 그냥 힐하고 스턴만 넣어주고 그랬어.
맞아. 얘, 야, 야, 옆에 그냥 서 있었잖아.
비밀을 하거든.
음, 서 있어도 돼. 이제 애들 아슬아슬하게 막 피 없는데 역관광할 때 그런 거 아니면? 어, 까,
아, 이거 아깝다. 난이 터져가지고 피할 수 있었는데.
아,
까비 까비.
파이크 레전드라니까. 파이크를 어떻게 눈덩이를 맞출 수가 없을 것 같은데, 저거.
심판대 앞에서 균형이 무슨 소용이야.
저거 라인에, 라이너가 빼줘야 돼. 빼줘야 맞출 수 있어.
그지, 이 빼줘야 되는데.
어, 무조건 빼줘야 돼. 아, 내 거 제압골 애쉬가 먹었네. 씨발. 애쉬 템플 뭐 나와서 나오겠네. 아.
명성이 균형은 가장 질색이야.
또 벨트 좀 뽑자.
사일러스. 아래쪽으로 내려왔다?
슈! 애쉬 노궁.
애쉬 궁, 아, 저거.
눈 뺐다. 개꿀.
바텀 또 가.
너 임마 내가 네 씨발 그럴 줄 알았어 새끼야.
절대 질리지 않지.
저들의 묘비는 주문으로 읊어주지.
저도 벨트가 안 나와. 나 가곤 있는데 늦다 이거.
어?
나 신발 없어.
어,
좀 많네. 어, 이 새끼.
음, 필요 없지.
무빙.
다음 다 보라지.
아니야. 정글 돌아야.
어차피 막지도 못할 텐데.
나 이거 뺀다?
음.
아이씨. 빼도 괜찮나?
아니 빼지 말고 빼고 봐줘. 파이크도 여기 있잖아.
그렇네.
왜 빼, 왜 빼, 왜 빼? 같이 봐줘야지. 파이크 여기 있다.
사람은 어차피 저기야. 내가 돈 비싼 게 좋은 거지.
어디 있을까?
어, 됐다, 이거 다 따겠다, 이거. 어.
거리가 좀 짧다 거리가.
아, 포탄 맞나?
어, 뭐해 뭐해 뭐해. 어?
아, <laughs> 까비.
어, 아, 끌려가 버려.
선우야 미니언 없는데 뭐하러 들어갔어?
뭐라, 끌려가 버렸어.
아, 저게 안 죽었어? 와, 피. 많이 아깝네. 빵. 아.
눈덩이 맞추긴. 어?
어?
뭐야? 이러면 네가 죽어야지 임마.
빵, 저것도.
평타? <laughs> 어허, 애쉬 친구 욕심이 너무 과했어.
<laughs> 아, 너무 과한 욕심이었어, 그거는.
음, 너무 과하게 좀 심했어.
너만 살아야지.
줄건 줘. 오, 씨발 말파요 살려줘.
잠깐만, 잠깐만, 쟤, 쟤.
미안해, 나한테 그러지 마. 나한테 그러지 마. 후, 호잇 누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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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호, 호, 후, 하, 후, 하. 성공. 후.
오케이.
에이?
오, 씨발 면상에 공 박힐 뻔했네. 씨, 개 무서웠네.
탑에 고속도로 뚫려있네.
개, 개 쌈 무서웠네.
바로 그냥 free hug.
슝.
내 방식대로 할 거야. 신속하고 무자비.
말파한테 따뜻한 포옹 당해버릴 뻔했잖아.
꽉 안아줘야지, 그냥.
<laughs> 씨. 허허, 애쉬 친구 라인전 이긴 뭐하노 임마. 니네 그거 니네 실력으로 이긴 게 아니란다.
아이 진짜 깜짝이야.
이건 뭐야?
이분들은, 이분들은 사일러스 없으면 못 이겨 이 새끼들아.
아,
표적 그리고
야, 쓰레쉬 올라간다 이.
확인.
제거 완료.
야, 포탑 bottom도 포탑 빨리 밀어버리자. top도 다 밀었네.
그래. 난 타고산 이제 다 채웠어.
마마.
더 많고 갈수록
뭐 이 새끼야.
오, 리븐, 리븐 이,
드디어
뭐 이 새끼야. 정신 나갔어?
이제도 되네.
<laughs> 응, 거기 미니언 안 지워졌어. 그딴 데다 그랩 던지지 마 이 새끼야. 뒤지게 쳐맞으려고. bottom 미아 조심.
확인.
그래, 시간에
쓰레쉬는 저기 뒤에서 집 가네.
아, 이거 밀어도 되겠다.
그냥 일 차 주겠다는 그거네.
드디어 벨트랑 신속신을 뽑을 수 있어.
분명히 숫자를 게 아니야.
누누는 용 챙기고 미드 밀고 bottom 밀고 합시다. 아, 선생님 살려주세요.
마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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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페로.
마법처럼 헤쳐나가는 건 아니지.
그렇지, 무빙 나이스. 평타? 대가리? 뿅!
빡! 오, 배리어.
어 뭐야, 배리어. 아, 쓰레쉬가, 쓰레쉬가 막아줬지 방금.
음.
남들은 많이 슬프지.
어, 미니언 뒤에 있을 거야. 먼저 돌아가.
오.
오우, 오, 말파 친구.
가장 무서운 친구.
오우. 대가리? <laughs> 이거, 어?
뭐 있었지?
때가 왔군.
파이크.
열.
이거, 아, 이거 빼야겠다. 이건 빼, 이건 빼자, 이건 빼가, 이건 빼, 이건 빼. 어? 하지만 누누가 온다면? 말이 달라지지.
그리고 나는 말파 공을 안 맞았지. <laughs> 엄마 뻔하다 말이야. 자식아.
그림자의 관인의 어머니지만
어? 그런 뻔한 공각 제재 아니합니다. 새끼야. 평타? 짜릿하지 임마. 어? 평타 한 방에 피 세 칸씩 나가는 기분이 어때?
뒤에 있어야겠다.
으이! 어, 이건 좀?
허그.
어,
오케이.
죽는 쪽보다 죽이는 쪽이 되어야 하겠어.
이거 포탑만 깨지면 들어가는데.
대가리! 대가리! 개 아깝네. 파이크 대가리 깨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는데. 평타?
브레이크 포탑, 플리즈.
이백오라. 한 부셔?
몸대고 밀자 이럼.
오호. 궁극기.
어? 나이스.
안 되지. 호잇! 안 되지!
애매들 간다.
어, 너무 무서워. 어, 어, 너무 무서워. 땡.
안 돼, 나 끌린다. 괜찮아.
진정한 지배는
안 괜찮을지도?
아니야, 괜찮아.
괜찮아.
아야, 괜찮아.
니가 맞으면 우리가 딜해서.
What the?
<laughs> 말파 혼자, 야, 너 혼자 뭐하냐?
너 혼자 뭐하냐?
<laughs> 말, 야, 말파 니네 친구 다 도망갔다. 와, 안돼.
아,
미니언 하나만. 아, 미니언이 없어 주변에.
네. 약간 있어. 해야 돼, 나 만화가 없어.
야, 빼, 살살 빼자, 이거. 너무 아파, 계속.
만화가 없어, 내가 만화가 없어.
명상의 주인이
빼는 건 빼는 건데, 애쉬 너무, 애쉬 너무 앞에 있는데.
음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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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우린 천천히 빼. 내가 때리면서 빼니까. 야, 사거리 기니까 씨발 kiting하기 존나 편하다. 이 맛에 kiting하지. 베인으로는 난 방금 같은 상황에서 kiting 존나 못해, 절대 못했을걸?
<laughs> 무조건 빼야 돼.
그걸 노리면
앞도 앞으로, 뒤도 돌아보지 마.
음. 존나 도망가 그냥. 저 레드 먹습니다. 아, 너무 잘 컸다. 그래, 이 맛에 캐틀하지 씨발. 라인전이 말려도 침착하면 클 수 있다. 이겁니다. 좋아요.
좋아요.
저들의 묘비 면을 주문으로 읊어주지.
잘 큰 게 애쉬밖에 없네.
이번 판은 치명타 백 퍼센트를 하지 말고 피바를 가야겠다. 말파 때문에라도. 수은을 가든가 피바를 가든가. 대가리! 헤헤. 대가리 이 새끼야, 대가리.
다 보라지. 어차피
뒤 시계
존나 아프지?
목숨 못 줄 텐데.
나오는 거 보소. 여기 와든가 보다.
음, 그런 듯?
여기, 아, 여기도 와드네.
까꾸. 초록. 대가리.
아, 자꾸 삼을 눌러야 되는데 에프 삼이 눌러지냐?
손가락이 길어서 그래. 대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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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가리. 아이씨.
아이씨.
나 어시 어떻게 못 쓰지? 대단한데?
너 그 배리어 아니야? 어? 내 거 궁을 뺏어간다고?
아, 아, 나 배리어 너한테 걸었어.
이 새끼,
스턴인가? 스턴이 맞았나?
이 새끼 타리쿵 뺏어가려다 내 거 잘못 뺏어갔나? 어, 아, 야, 대가리 한 대만. 대가리!
아, 지금 최쿵 내 거 갖고 있는데? 밑에 뜨는 게 그거 아니야?
간다.
대가리 박아버려!
맞.
당연히 미드 다이브지.
아, 차.
개굴, 개굴, 개굴.
뻐,
아, 늦었다.
슝, 빠.
빠. 뭐야.
어이, 깜짝이야. 오호, 이 녀석 좀 매섭구만. 하지만 그랩이 빠지면 너는 두드러 맞는 운명이다, 이 새끼야. 윤호 와람쌩? 느려.
아, 애쉬 너무 무서워.
야, 다 니 쪽으로 가나보다. 잘 가고.
이런 실력으로 나한테
말파 공각 뜬다.
버려.
이런.
까비. 말파는 그래도 나름 탱커라고 단단하네. 아야.
이 자식아.
선생님. 컷?
애쉬 얼타는 거 봐. <laughs> 옆에서 리븐 나오니까.
<laughs> 야, 잠깐만, 얘가 왜 여기서 나와?
아,
거기는 내 컵케이크다. 컵케이크 맛있었니, 친구?
아, 수고.
한 명 나갔다.
아.
이것이 원딜 차이. 말려도 버텨서 완기한다. 어, 요즘 애들 왜 이렇게 덫을 잘 밟아주, 잘 밟.